오, 힘들어. 저희 너무 점심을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이 촬영 전에 소화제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소화제 상비약 같은 거 가지고 다니고 있으세요? Nope. 소화제 없으세요? 아, 어? 여기 소화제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dailypharm 황병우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1936년도에 건립된 충북산업장려관에 와 있는데요. 이것은 지역산업의 홍보와 또 전시를 위해 마련된 공간입니다. 그 취지에 맞춰서 이번에 첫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한독이 첫 번째 협업 기업으로 선정돼 국민소화제인 훼스탈을 중심으로 속 편한 연구소라는 이름으로 여러 프로그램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보기만 해도 흥미진진한 프로그램들이 구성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공간들을 꽉꽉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채웠다고 하니까 지금부터 저와 함께 어떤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만나보시죠.
네, 속편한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속편한 연구소인 충북은 60년 넘게 국민소화제로 사랑받아온 한독의 훼스탈을 주제로 한 팝업 전시입니다. 이번 팝업 전시에서는 소화에 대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체험을 해보실 수 있는데요. 소화를 주제로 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고요. 게임을 통해 소화불량처럼 답답한 상황을 시원하게 해소해 볼 수도 있고 소화 과정과 소화 상식을 함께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한독의학박물관이 소장한 소화 관련 의학 유물도 볼 수 있고 훼스탈 광고 변천사를 통해 한국 근현대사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체험하며 즐기면서 소화에 대해 알아보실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한독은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상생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런 것들을 실천하는 자리고요. 충북산업장려관이라는 문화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이 장소에서 저희가 첫 번째 기업 전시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협약을 통해서 충북의 일하는 밥퍼 활동에 참여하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케토톱을 기부하고, 그리고 한독이 오랫동안 진행해온 인간문화재 지킴이 캠페인을 확장해서 충북도 지정 문화유산 보유자분들께도 저희가 건강검진 기회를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독은 여러 지역사회와 상생하기 위한 노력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독은 건강한 삶에 기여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